뭐요? 영문과요?
나가시죠.
음, no way. 아직 볼 게 남았잖아.
아니, 영문과 그런 거 본다고 취업이 되나?
이보게 젊은이들. 내가 오늘 이 햄릿을 보고 마음이 너무 아려워서 말이야. 뭐 우리 도렬이가 뭐 아주 뭐 킹받게 생긴 거는 틀림없겠지만 이만 나가주면 고맙겠네. 난 이 사 대 비극을 마저 봐야 되니까.
어이, 복학생 아재요. 뚜까 맞기 싫으면은 꺼지시지.
어, 네.
문사철 문송합니다.
영문학도가 세상을
바꾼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 모르면 내가 알려주지. 인문학은 인류의 역사와 모든 문화예술의 근간이야. 역대 최고의 대문호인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보며 우리는 인문학적 사고를 함양할 수 있어. 또 우리는 영미문화권에 대한 식견을 넓히면서 차이를 인정하며 다양성을 존중할 줄 아는 지성인으로 성장하고 있지. 그렇게 갖춘 인문학적 소양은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꼭 필요한 융복합 능력에 도움을 준다고 믿어. 에이치피 아로바에 입사한 이상하 선배는 인문학도 채용이 회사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
아니, 근데 뭐 말로만 영문과면은 뭐 감흥이 없지 않아요?
좋은 지적이야. 우리는 문학의 감성으로 인간을 공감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가치를 배웠어. 전시관의 영어 번역 오류를 정정한 프로젝트, 외국인 유학생과 소상공인을 위해 식당 홍보 자료를 만든 활동은 여러 매체에 보도돼서 지식을 나누고 실천하여 지역사회 인정을 받은 학과로 거듭났어. 우리 학생들이 가진 역량과 영어 실력의 원천이 뭔지 궁금하지 않아? 학과의 우수한 커리큘럼과 다채로운 비교과 활동에 그 해답이 있단다. 교수학습 사례 공모전에서 우리 교수님들이 수상하셨어. 이는 학생의 수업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지. 우리 과는 올해 삼월부터 현재까지 서른여덟 개의 많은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했어. 이를 계기로 소통하며 영어 실력과 인성을 키우고 있어. 또 학과의 꾸준한 관리와 지원으로 웨스트의 다수의 합격자를 배출했고 영어 말하기 대회에서도 입상했으며 선배들은 업계별 최고의 회사에 입사했어. 마지막으로 우리 과는 학과장님이 Yong-cheol 교수님이시다. 우리 교수님은 학생의 목소리에 진심으로 경청하시고 주기적으로 소통하시는데 교수님께 큰형님같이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게 우리 과의 장점이라고 생각해. 이제부터 영문과 학생이네. 최고가 아닐 수는 있지만 최고를 꿈꾸는 너는 이제부터 지역사회가 기다리고 있는 인재라는 뜻이야.